오늘 선선콩이랑 하는 솔스 RNG를 해볼 건데, 내가 천원의 물약이랑 우주의 물약을 만들어놨거든? 이걸로 뽑기에서 뭐 뜨는지를 볼 거야. 빠른 뽑기 일단 꺼놓고 갈게. 선둥이들. 일단 행운의 물약 먹고 천나 물약 먹고 우주의 물약 먹고 갈게. 선둥이들. 어? 아씨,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네 뭐. 잠깐만, 우주의 물약 이게 뭐, 그치. 일단 이거 250%, 100%. 아, 안 돼! 바본가 봐! 아, 저 점프맵 보상을 먹어야 하는데. 30초 안에 깰 수 있나? 지금 저기 가다가 떨어지면 망하니까. 선둥이들 도착했어! 빨리 먹기! 먹었어, 선둥이들! 이게 30% 증가네? 그렇게 좋진 않네, 뭐. 그래도 다 먹었는데, 잠깐만, 이게 뭐라는 거지? 속도 더 빠르게 하는 건가? 나오는 속도 더 빠르게 하는 건가? 뭐, 그렇게, 그냥 빠른 뽑기 킬게, 선둥이들. <clears throat> 잠깐만, 내가 도금이 한 개밖에 없네, 아직. 아, 선생님들, 그리고 나 이번에 달 마눌, 이거랑 디아볼리 공어. 유튜브 찍는데. 다음에, 아이고, 잠깐만요. 노틸러스도 뽑았어. 씨. 아니, 별이라도 한 개 떠라. 아니, 별이라도 한 번 떠주면 안 되냐고, 좀. 아, 나도 우주 뽑아보고 싶다, 우주. 아, 달 떴네? 뭐야, 여기. 아, 그리고, 이거 아는 형인데, 형!
응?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다? 예. <laughs> 예. 검은 색깔.
한 거 보여줄까?
뭐? 신기한 거 뭐?
날 수 있어.
응, 해봐.
잠깐만, 이거 안 돼.
혹시 그거야? 행운의 장갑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바타 R을 15로 변신해야 돼.
아, 나 그거 알아.
나 이거 우주의 물약이랑 행운의, 이거 천년 물약 3를 둘 다 먹었는데 별이 한 번이 안 뜨네, 진짜. 이거 천년 물약 3가 이거 250% 증가네? 아, 독은? 잘못 눌렀어. 아니, 도금을 해야지. 나 이걸 하는데. 잭팟 건틀렛. 아무튼 선둥이들, 내가 지금 이거 뽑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잭팟 건틀렛도, 이거 빨리, 이거 나중에 한번 빨리 뽑은 다음에, 리뷰란다. 뭐라고 해야지? 아무튼 얘기해볼게. 자, 선둥이들. 이거 내가 스타플 맵에서 그걸 뽑아야 하는데, 지금. 아니, 왜 별이 한 번도 안 뜨냐? 이거 뭐야? 개인 서버 관리 표적? 빠른 선택. 형!
응?
나 있잖아. 나 왠지 모르게 이 게임에서 형을 내가 이거 밴할 수 있어. 해볼까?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밴 한번 해봐도 돼?
해봐?
다시 들어올 수 있어?
아니?
그럼 안 할래. 아이씨, 태양인가 저거? 플러시든가.
아, C 읽기 뭐냐, 이거?
아, 내 유튜브 보고 있어? C1기?
응.
잠깐, 나 이거 김밥 한 개만 먹고.
C 싫어.
나 그거 전에 2학년 때일 거야. 내가,
이거는
맛있다. 아무튼, 선둥이들.
내 친구들 중에서 어떤 친구가 있거든? 그 친구가 내가 구독자가 200명이 되면은 이거 케이크를 사준대. 내가 지금 몇 명이지? 한 162명쯤 될 거야. 그니까 한 38명만 더 구독해줘. 이게 조회수가 38보다 더 많이 나올까? 그리고 이거 내 친구 중에서 이거 진진자라 자키라고 친구가 있거든? 그 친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줘, 알았지? 응. 유튜브를 뭐 접었다 그렇게 얘기하긴 한데 뭐 진짜로 접었겠어? 접었으면 좀 그 친구가 그런 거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검은색이 왜?
형, 어차피 검은 색깔 있어도 그거 별 나온 다음에 화면 깨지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거야.
그래도 검은색이 나오면 약간 기분이 좋잖아.
그래? 아, 힘들다. 여러분. 내 유튜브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온 거 첫 번째가 이거 신데렐라거든? 이거 이야기? 이게 지금 5.2천회야. 조회수가. 이거 출처가 왕클 세종님이라고 병만 노래 만드시는 분이 있는데, 뭐라고 해야지? 어쨌든 그분인데 내가 출처를 안 적어놨어. 선둥이들 미안해. 맨 처음에 올렸던 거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이거 잘 나왔네.
순둥이들 난 좋아요가 100개를 넘어본 적이 없어. 좀 슬퍼.
호호호라이드. 호호호라이드.
아니, 호구라이드라니. <laughs> 좀 그런 거 아니야?
너잖아.
내가 왜 호구인데? <laughs> 어이가 없네.
현질 많이 하니까 호호라이드.
호구라이드. 형 아니야?
난 아니야.
인가?
최근에 현질하는 사람을 호구라고 불러 우리.
나도 최근에 현질한 건 아닌데.
너 최근에 현질했잖아.
그렇게 따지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거 최근에 현질한 사람들이 몇천 명인데 그 사람들 보고 모두 다 호구라고 할 거야?
응, 다 호구야.
아, 쉣.
호구라.
아, 씨.
아, 칼 겁나 못.
호구 좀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 나는 호구가 좋아. 여러분 진짜 제가 호구가 좋다는 게 아니라 이 형한테 반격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진짜로 호구를 좋아하진 않아요. 알았죠? 절대 아니에요. 저 호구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알았죠? 아, 님들아, 이거. 그럼 잭팟 건틀렛 이거 갈래요? 400개 되면은 아니다. 400개는 좀 그런가? 일단 딱 20, 이거 딱 20분에 맞춰야겠다.
이제 이건 그만 나와. 레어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 아, 벌써 이거 끝났네. 별 한 개도 안 떴네. 형!
왜?
형, 지금 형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거 뭐야?
아니, 나 있잖아. 원래 태양 끼고 있었거든?
태양 건들래, 너.
아니, 태양 끼고 있었어.
그냥 태양, 어.
아니, 근데 시데리움으로 잘못 바꿔가지고 태양 사라졌지.
그냥 태양, 나 태양 쓰레기여서 다 버리는데?
나한텐 좋거든? 말 좀 예쁘게 하자.
미안해. 형,
왜?
형 스텔라 있는 거 알아?
몰라.
내가 알려줄까?
스텔라 얻는 법?
아니, 이거 물약 제조하는 애 있잖아.
나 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응?
나 걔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알려줄게.
어딘데?
형 일단 어디야, 형? 어딥니까? 충성 어딥니까? 형 어디야?
여기 있다.
잠깐만, 나 이거 도금만 한다고 넣어놓고. 형 누가 계속 트름하는 것 같은데 아니지?
나 음료수 먹고 있어.
아, 음료수 소리구나. 트름 소리로 들려가지고. 형 따라와. 여러분들도 제 유튜브를 보면은 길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나무 옆에 바위가 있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다음에 이거 나무로 또잉. 다음에 여기로 또 또잉, 또잉, 또잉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화살표로 길 일단 여러분들한테 먼저 표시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또잉 하고 가면은 여기 옆으로 회오리 점프처럼 이렇게 또잉 또잉 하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오면 여기로 회오리 점프처럼 또 해가지고 여기로 와요.
아, 어딘지 알겠다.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면 저쪽에 그 길이 있거든요. 어! 뭐야? 잠깐만, 이거 그건가? 만월 달인가? 달 만월인가 이거? 플러시드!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오케이! 69,000분의 1 로보토미 Plushed. 예! 예! 그냥 따라와. 이제 여기서 회오리 점프처럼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안으로 오면은, 참고로 여기 안에서는 좀 빛나는, 이 형처럼 빛나는 그런 게 필요해요. 저는 빛나는 게 없어가지고. 형, 이거 쓴 건 좀 아니지. <laughs> 이거 너무 좀 눈 아프지? 만년서리도 되게 빛나니까. 형 어디야? 그쪽 아니야? 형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따라와. <laughs> 여기 와고 점프 점프 점프. 잠깐만. 이거 여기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점프 회오리처럼. 그다음에 앞으로 쭉 와요. 여기부터는 길을 모르는데 이거 사람들이 대부분 여기로 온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죠? 하지만 저희 같은 고수들은 여기 따봉, 아니 형 비켜봐 잠깐만. 여기에 그 좋아요 표시가 있죠? 근데 좋아요 한 개만 눌러달라는 말이에요. 아, 장난이고 앞에 이거 튀어나와 있는 곳이 있죠? 여기 모서리에서 이렇게 점프 하면 저기로 걸쳐가지고 1초 만에 저기로 가져거든요? 가졌어? 컷! 봤죠? 한 다음에 올라와서 점프 점프. 이쪽에서 그냥 점프 되고요. 회오리 점프 점프. 아, 다시 와 하면은 이렇게 스텔라한테 퀘스트를 받으면 스타플 맵에서 있잖아요. 이거 이상하게 이거 포션 나오는 곳에서 새로운 그 뭐라고 해야지? 약간 검은색 동그라미에 이거 그냥 달처럼 생긴 거 그게 나오거든요. 달 박혀 있는 거. 그거를 먹으면은 여기로 올 수 있는 포탈이 동굴 안에 생겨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재설정. 재설정 완료. Plushed 로보토미 너무 좋아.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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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달 10,000원이었으면 지금, 아니 달 10,000원이란다. 달 만원이었으면 지금 버렸겠지? 한 개 있으니까. 아, 검은 색깔 하면 좀 쓰레기인데 그만 나오면 안 되니? 기분은 좋아진다고 해도 좀 그런데. 왜냐면 쓰레기가. 아, 잠깐만 이거. 아, 여기서 내가 알기로 만년설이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김밥 한 개만 더 먹어야지. 안 먹어. 김밥이 너무 커요.
아씨, 나는 왜 이렇게 똥밖에 안 뜨냐?
형만 그런 줄 알아? 나도 그래.
아, 니는 아까 만년 그 떴잖아.
아니, 플러시드 로보토미 나 6만 9천이면 그렇게 좋지도 않단 말이야. 한 10만? 100, 10만 원, 한 20만, 10만 정도 넘어야지 좋은 거지. 아, 또 검은 색깔? 그냥 운을 한 방에 모아가지고 가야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그 친구가 그게 떴거든요?
어, 플래시드!
플러시드 어디? 플러시드 로보토 떴어. 축하해.
야,
잠깐만, 나 검은만 떠가지고. 아, 형 뭐야? 응? 형이 오면 안 돼.
있는데?
아, 오, 아. 플러시드 로보톰인 줄 알았는데 그냥 플러시드네. 너 축하해. 형한테서 가장 좋은 거네. 눈물은 눈물이야. 여러분들, 이 게임 처음 할 때 제 플러시드를 가지고 있는 제가 가장 잘했거든요. 이제 지금 보니 저는 그냥 플러시드를 쓰레기 취급하고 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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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4만 분의 1?
어? 아쿠아틱! 오! 축하해, 형. 근데 미안한 거 알려줄까?
아니, 알려주지.
어.
우리 이렇게 같이 있자.
형, 파랑과 빨강의 조합 어때? 파랑과 빨강의 조합. <laughs> 형, 빨강 너무 커? 빨강이 너무 큰가? <laughs> 형도 이거 뽑아봐. 그렇게 잘 뜨진 않아.
너 태양 건틀렛 있냐?
응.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나 유튜브 껐어?
뭐라고?
유튜브 껐냐고.
아니, 아직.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봐요, 선둥이들. 안녕!